앙스타 입덕도 했는데 굿즈 좀 사볼까? 오잉, 앙스타장 더 파샤. 이게 다 무슨 소리지? 뭐가 뭘 말하는 거야?
앙스타에 입덕하셨는데 굿즈를 사고 싶으시다고요. 그런데 너무 많은 굿즈 때문에 뭐가 뭔지 헷갈리신다고요. 이런 앙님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앙스타 굿즈 총정리 1탄. 지금 바로 가시죠.
자, 지류 굿즈는 앙스타 굿즈계의 가장 대표적인 상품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파샤, 에모카, 색지, 아르카나, 메탈릭, 클리어, 화투만 우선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파샤코레. 파샤는 폴라로이드 형식의 포토카드입니다. 파샤는 한 팩에 3장씩 있으며 탄마다 일러스트와 레어카드가 다른 게 특징입니다. 특이한 점은 아이돌샷 일명 on과 offshot으로 나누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처럼 on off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파샤는 앙장에서 거래가 가장 활발한 굿즈이니 조금만 눈여겨보면 잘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에모카. 에모카는 인스타그램 피드 형식의 포토카드입니다. 파샤와 동일하게 한 팩에 3장씩 랜덤으로 담겨있지요. 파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에모카도 거래가 원활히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색지. 색지는 포토카드보다 큰 색종이 사이즈의 일러스트 카드로 배경이 없고 캐릭터들의 사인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출시된 탄이 매우 많고 중스타 색지는 위처럼 배경이 있다는 게 특징이네요. 아르카나. 아르카나는 타로카드 스타일의 일러스트 카드입니다. 아르카나는 볼수록 정말 이쁜 카드인 것 같아요. 메탈릭 카드. 메탈릭 카드는 테두리가 메탈로 둘러져 있는 카드입니다. 한 팩당 2장이 담겨 있으며 유닛별 기본 일러스트인 것이 특징입니다. 아래에 테두리가 없는 카드들은 레어로 노멀 카드들과는 다르다고 합니다. 클리어 카드. 클리어 카드는 한 팩당 2장씩 담겨있는 굿즈로 역시 노멀과 레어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클카는 파샤처럼 뜯는 맛이 일품인 가차형 포토카드이지요. 화투. 앙스타 화투는 중스타 굿즈로 아르카나처럼 카드가 참 잘 빠졌습니다. 앙창 친구를 사귀어서 같이 화투 한 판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아크릴, 플라스틱 굿즈류입니다. 사실 아크릴도 지류만큼 어마무시하게 종류들이 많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양면 아크릴과 코로타만 다루겠습니다. 양면 아크릴. 양면 아크릴은 게임 기준으로 개화 전, 개화 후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실물이 왔다인 굿즈 중 하나로 최소 한 개 정도 장만해 놓으면 마음이 행복해진답니다. 코로타. 코로타는 기본 코로타와 유사 코로타로 나뉘게 됩니다. 코로타의 기본 형태는 위처럼 직사각형 형태의 입체적인 포토아크릴로 두께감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기본 코로타에 흐르는 모래가 들어있으면 그걸 유사 코로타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유사가 비슷하다의 그 유사가 아니라 모래가 흐른다 움직인다의 의미로 봐주시면 됩니다. 유사 코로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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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쁩니다. 그래서 시세도 덜덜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인형과 만주 종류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앙스타 누이. 누이는 일명 누이구루미의 줄임말로 그냥 앙스타 캐릭터 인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이 종류에는 구누이 유닛복, 구누이 교복, 신누이 유닛복, 5주년 누이, 중스타 누이 등이 있습니다. 앙스타 누이는 처음 보면 이 돈 주고 이런 걸 산다고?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 보면 볼수록 누며들어서 아이를 입양해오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만주? 만주도 치비, 니기플, 빅망, 모찌마스, 산리오 등 다양합니다. 다만 만주는 대개 가챠 형식으로 이루어져 누이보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구하는 난이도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앙스타 팬들 사이에서 자주 거래되는 굿즈 종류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에 언급된 굿즈들은 대부분 기간 판매 상품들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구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유를 가지고 앙스타 장터, 번개장터, 메루카리를 뒤지다 보면 결국에는 원하는 굿즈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지갑은 텅 비지만 마음은 풍족한 행복한 안길 걷기로 해요. 그럼 앙바?